탑 칠 남신, 외국인들이 뽑은 최고의 한국 배우들, 국민 남편 일 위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외국 팬들이 직접 뽑은 한국의 탑 칠 남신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들의 미모와 연기력은 물론 글로벌 팬들을 사로잡은 매력까지 모두 알아볼 텐데요. 특히 일 위는 국민 남편이라 불리며 전 세계에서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배우들이 순위에 올랐는지, 그리고 그들의 숨겨진 매력은 무엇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한국의 연예계는 그 어느 때보다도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아지고 있으며, 특히 외국인 팬들 사이에서 수많은 남성 배우들이 최애로 꼽히고 있다. 그 중에서도 탑 칠에 들어가는 이들 배우는 외모뿐만 아니라 연기력과 매력을 고루 갖춘 인물들로 외국인 팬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이번 순위는 외국 팬들이 직접 뽑은 한국 남자 배우 탑 칠을 공개하며 일 위는 그야말로 국민 남편으로 불릴 정도로 큰 인기를 얻고 있다. 그럼 이 매력 넘치는 남신들을 하나씩 살펴보자. 칠 위 지창욱. 지창욱은 놀라운 연기력과 강렬한 액션씬으로 잘 알려져 있다. 특히 그의 대표작인 기황후와 힐러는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성공을 거두었다. 그의 유쾌하고 섬세한 연기 스타일은 팬들을 매료시키며 외국 팬들 사이에서 그는 액션 히어로로도 불리고 있다. 그의 남자다운 매력과 부드러운 카리스마는 많은 팬들이 그를 지지하는 이유 중 하나다. 육 위 김수현. 김수현은 한국 드라마와 영화에서 매우 다재다능한 배우로 알려져 있다. 해를 품은 달과 별에서 온 그대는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었고, 그로 인해 김수현은 아시아를 넘어 세계적인 인지도를 쌓았다. 그의 섬세한 감정 연기와 매혹적인 외모는 외국 팬들이 그를 사랑하는 큰 이유다. 그의 복귀작 사이코지만 괜찮아 역시 큰 성공을 거두며 김수현의 인기를 더욱 굳건히 다졌다. 오 위 박서준. 박서준은 최근 몇 년간 급부상한 스타 중 하나로 그의 친근한 이미지와 함께 강한 남성미가 돋보인다. 이태원 클라스를 통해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그의 매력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정받았다. 그는 다재다능한 연기력으로 코미디부터 멜로, 액션까지 소화해내며 외국 팬들에게도 다양한 매력을 선보였다. 사 위 송중기. 송중기는 태양의 후예로 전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며 한류 스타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고전적인 미모와 더불어 탄탄한 연기력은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그의 청순하고 맑은 이미지는 외국인 팬들에게서도 큰 호응을 받았다. 최근 그는 빈센조 별표로 또 다른 변신을 시도하며 글로벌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삼 위 공유. 공유는 한국 배우들 중에서도 가장 오랜 시간 동안 글로벌 인기를 유지하고 있는 스타 중 한 명이다. 그의 대표작인 도깨비는 말할 필요도 없이 전 세계적인 성공을 거뒀고, 그는 그 특유의 차분한 매력과 깊이 있는 연기로 팬들을 사로잡았다. 공유의 미소 하나로도 수많은 팬들이 그를 사랑하는 이유가 설명될 정도로 그는 영원한 첫사랑으로 불리기도 한다. 이 위 현빈. 현빈은 사랑의 불시착으로 또 한 번 글로벌 한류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그의 차가운 듯한 외모와 따뜻한 마음이 교차되는 캐릭터들은 팬들 사이에서 특히 인기가 많다. 그의 우아한 자태와 우월한 비주얼은 외국 팬들로 하여금 그를 사랑하게 만든 이유 중 하나다. 그가 보여주는 다채로운 연기 변신 역시 팬들이 현빈을 지지하는 큰 이유다. 일 위 이민호, 국민 남편. 이민호는 단연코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배우 중 한 명이다. 그의 이름은 상속자들, 꽃보다 남자, 푸른 바다의 전설 등 수많은 글로벌 히트작들과 함께 한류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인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조각 같은 외모와 부드러운 카리스마는 외국 팬들에게서도 국민 남편이라는 별명을 얻게 했다. 이민호는 단순히 연기력뿐만 아니라 그 특유의 따뜻하고 진정성 있는 매력으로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그의 한마디 한마디가 팬들 사이에서 이슈가 될 정도로 그는 팬들과의 소통에 있어서도 탁월한 능력을 발휘한다. 외국 팬들은 그의 이러한 점을 완벽함으로 평가하며 이민호가 왜 일 위를 차지하는지 쉽게 이해할 수 있다. 한류의 세계적인 영향력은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으며 특히 한국 배우들에 대한 외국 팬들의 반응은 매우 뜨겁다. 다양한 연령대와 국적을 가진 팬들이 각기 다른 방법으로 한국 배우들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고 있으며 이들의 반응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서 그 배우들이 어떻게 세계적인 인물로 자리잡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척도가 되고 있다. 이민호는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 동남아시아, 남미 등 여러 대륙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다. 그의 외모와 부드러운 카리스마는 수많은 팬들을 사로잡았고 특히 그가 출연한 드라마들은 전 세계적으로 넷플릭스와 같은 플랫폼을 통해 방영되며 더 넓은 팬층을 확보하게 되었다. 중국 팬 메이는 이민호의 팬미팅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이민호를 실제로 보는 것은 제 평생의 꿈이었어요. 그의 팬미팅에서 그를 만날 수 있었고 그는 정말 따뜻하고 팬들을 아끼는 마음이 크다는 것을 느꼈어요. 그와의 순간은 영원히 잊지 못할 거예요. 이민호가 주연을 맡은 별표, 꽃보다 남자, 별표와 상속자들 같은 드라마는 그의 인기를 더 넓은 대중에게 확장시키는 계기가 되었으며 이 작품들은 여러 언어로 번역되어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큰 사랑을 받았다. 특히 남미 팬들은 그의 매력에 푹 빠져 그를 국민 남편으로 부르며 열렬히 지지하고 있다. 현빈은 사랑의 불시착으로 다시 한번 글로벌 팬들 사이에서 그의 입지를 굳건히 했다.
특히 이 드라마는 넷플릭스의 주요 추천작 중 하나로 꼽히며 북미와 유럽 팬들까지도 끌어들이는데 큰 역할을 했다. 그의 차분한 카리스마와 깊은 감정 표현은 많은 사람들에게 잊지 못할 인상을 남겼다. 나는 그가 연기하는 리정혁이라는 캐릭터에 완전히 매료되었어요. 그의 섬세한 감정 연기는 다른 배우들과는 차원이 달라요. 그가 연기할 때는 그의 눈빛만으로도 모든 감정이 전달되는 것 같아요. 현빈의 고급스러운 이미지는 그를 단순한 배우가 아닌 하나의 아이콘으로 만들었으며 이는 국제적인 명품 브랜드와의 협업에도 이어지고 있다. 많은 팬들은 그의 스타일과 패션 센스에 감탄하며 현빈이 나오는 모든 작품을 기대하고 있다. 특히 그의 팬들은 팬미팅이나 공항에서 그가 보여주는 예의 바른 태도에 감동을 받기도 한다. 송중기는 태양의 후예로 세계적인 인기를 얻었으며 그의 청순한 외모와 다정한 이미지가 남미 팬들 사이에서 특히 큰 인기를 끌었다. 브라질, 아르헨티나 등 남미의 여러 나라에서는 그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송중기는 한국 배우의 상징이 되었다. 아르헨티나의 팬 캐밀라는 송중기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그의 미소는 마치 태양 같아요. 그가 나오는 드라마는 항상 제 삶의 행복한 순간을 만들어줘요. 송중기는 단순한 배우가 아니라 저에게는 영감의 원천이에요. 그의 진정성 있는 연기 스타일은 특히 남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그는 그 지역에서 매우 친근한 배우로 자리 잡았다. 또한 송중기는 아시아 전역에서 그의 따뜻한 성격과 팬들과의 소통 능력으로도 유명하다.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교류는 그가 단순한 배우 이상의 인물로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이다. 공유는 도깨비를 통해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그 독특한 캐릭터와 매혹적인 연기로 그는 영원한 첫사랑이라는 별명을 얻었다. 특히 그의 캐릭터가 가진 따뜻함과 성숙함은 많은 팬들 사이에서 이상적인 남자로 평가받았다. 영국의 팬 에밀리는 공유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나는 공유가 드라마에서 보여주는 감정 표현에 완전히 매료되었어요. 그의 눈빛과 목소리는 정말 특별하고 그의 연기는 나를 항상 감동시켜요. 그는 단순한 배우가 아니라 나에게는 예술가 같아요. 공유는 그의 차분하고 진지한 연기 스타일로 인해 팬들에게 깊이 있는 감정을 전달하며 전 세계에서 열렬한 지지를 받고 있다. 그는 단순한 로맨스 배우를 넘어 다양한 장르에서 훌륭한 연기를 펼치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